딘코 그 질문 타임 말하는 거죠? 동인지요? 동인지 여러분들이 돈만 주면 만들어드릴게요. 니들이 돈 줘봐. 그럼 내가 만들어줄게. 아니, 난 당연히 보지. 나 동인지 얼마나 좋아하는데. <laughs> 아니, 야, 씨, 난 당연히 보지. 야, 나는 정도까지 정도. 딘코 동인지. 아니, 딘코 동인지 못 참지. 나, 내가 작가할 거임. 농담 아니고, 내가 좋아하는 시츄에이션 다 넣을 거임. 어차피 내가 벗는 거. 순애물? 싫은데? 야, 순애물보다는 퇴폐물이지, 퇴폐물. 럭키스캡에는 하수야. 네토라레물? 재미없어. 구속, 에스엠. 그냥 뭐 하비아의 에스엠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좀 하고. 야, 벽도 괜찮지 않냐? 태그 Stuck in Wall 괜찮은데? 아, 갑자기 넣고 싶은 거 생겼어. 만약에 내 동인지가 나온다면 무조건 놓, 넣고 싶은 태그가 있, 있긴 하거든요. 세 개 정도 있거든요. 뭐? 야, 씨, 뭐, 야, 좀, 좀, 아, 뭘 아는데, 어. 아니, 좀 많이 보셨나봐, 이런 쪽. 웜홀이 나오네. 와, 미쳤다. 웜홀 괜찮거든. 아, 진짜. 안 해. 와, 진짜. 개쩔지. 저는 제 동인지 나오면은, 일단은 일 차적으로 Time Stop, 그리고 Mind Control, Stuck in Wall 괜찮고요. 웜홀도 나쁘지 않아. 웜홀 괜찮지, 웜홀. 다섯 개 채우죠? 다섯 개? Emotionless. <laughs> 자, 저희 방 그런 방 아닙니다. <laughs> 아, 저희, 저희 그런 방 아니에요. 예.